삼 주차 등 스트레칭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네발기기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발은 구부려도 되고 펴도 됩니다. 자, 이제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빼주신 다음에 오른손을 왼손 밑으로 쭉 뻗어준 다음 등을 돌리면서 팔을 쭉 올려주세요. 잘못된 자세로는 엉덩이를 빼지 않고 하면 느낌을 잘 못 받으시니 엉덩이를 꼭 뒤로 빼고 해주세요. 양쪽 열 번씩 해주세요. 자, 팔을 뻗을 때 몸통이 돌아가도록 길게 뻗어주시는 게 좋아요. 밑으로 뻗을 때 팔 가쪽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해 주시고 올릴 때 등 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해 주세요. 자, 숨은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후 뱉어주고 팔이 쭉쭉 늘어나는 느낌을 받아주시고 올라올 때는 등이 돌아가는 느낌을 주셔야 돼요. 이때 허리 쪽에 느낌이 오시면 잘못된 거니 주의해 주세요. 최대한 팔과 등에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반대할게요. 마찬가지로 팔을 쭉 길게 뻗어주시고 쭉 올려주시고, 자, 몸통이 돌아갈 만큼 쭉 뻗어주세요. 자, 좋아요. 등 쪽에서 느낌을 계속 받으시면 됩니다. 짚은 손은 계속 바닥을 밀어주세요. 쭉 다시 내려갔다가 쭉 올라오고 호흡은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좋아요. 어깨 돌리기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앉아주세요. 발목은 구부려도 되고 내려도 됩니다. 자, 팔을 구십 도 올려준 다음 손바닥이 바깥쪽을 보도록 팔을 돌려주시고 크게 원을 그려 어깨를 돌려줍니다. 다시 팔을 뒤로 들 수 있을 만큼 들어서 올려준 다음 원 위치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잘못된 자세로는 어깨가 으쓱한 상태로 진행할 때 어깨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양쪽 다섯 번씩 시행해주세요. 자, 시작. 자, 크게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어깨가 으쓱이지 않도록 계속 주의해 주시고요. 팔이 크게 원을 그리면서 어, 가동성을 넓혀간다는 느낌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쭉 돌아오시고, 자, 쭉 올렸다가 돌아가고 다시 돌아오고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제일 크게 원을 그리시면 됩니다. 어깨 쪽에서 돌아가는 느낌을 계속 집중해 주세요. 반대할게요. 이제 쭉 돌려주시고 돌아오고, 자, 지금도 어깨 으쓱하지 않도록 계속 주의해 주세요. 어깨가 올라가면은 부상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 주시고요. 자, 어깨를 다치면 안 되겠죠. 다시 돌아오고, 자, 크게 그려주시고, 자, 다시 돌아오고, 자, 다시 크게 크게 제일 크게 그려주세요. 다시 돌아오고, 좋아요. 하체 브레첼 시작할게요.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 구십 도 교차한 다음 왼쪽 다리를 펼 수 있을 만큼 최대한 길게 뻗어주세요. 그 다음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준 후 팔로 바닥을 밀면서 몸통을 숙여주세요. 내려가서 십오 초 유지 후 일어나 주세요. 양쪽 두 번 시행하겠습니다. 자, 몸통을 숙일 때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일어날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 다시 다리 길게 뻗어주시고 시작해 주세요. 고관절 주변 근육이 늘어난 느낌에 집중해 주세요. 발이 점점 구부려지면 안 돼요. 몸통을 내린 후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다가 크게 뱉어주세요. 자, 고관절이 지금 쭉쭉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반대쪽 시작할게요. 자, 몸통을 최대한 숙여주세요. 몸통이 안 내려갈수록 고관절의 느낌은 점점 줄어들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리가 구부러질수록 고관절의 주변 근육의 느낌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자, 괴롭다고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반대쪽 마지막입니다. 자, 십오 초 중에 이제 한 오 초 정도 지난 것 같네요. 어, 벌써 이렇게 끝나가네요. 고관절 쪽을 최대한 늘려주세요. 쭉쭉 호흡 크게 들이마시다가 크게 뱉어주고, 아, 고생하셨어요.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입니다. 여기서 준비물이 필요해요. 의자 한 개 준비해주세요.
반무릎 서기 자세로 위치한 다음 오른쪽 손으로 오른쪽 발목을 잡고 체중을 앞으로 이동시켜 오른쪽 허벅지 앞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해주세요. 자, 주의점은 체중을 앞으로 이동시킬 때 허리가 꺾이지 않게 척추 중립을 유지해주세요. 십오 초씩 양쪽 두 번 할게요. 자, 시작! 앞으로 쭉 늘려주시고 이때 체중 이동 시 균형을 잘 잡을 수 있다면 의자에서 손을 떼도 됩니다. 넘어질 것 같은 분들은 의자에 가볍게 손을 대세요. 의자를 붙잡고 있으면 안 돼요. 의자에 매달려 있으면 살기 위한 거지 스트레칭 하는 게 아닙니다. 자, 반대. 다시 자세 준비하시고 앞쪽으로 쭉 늘려주시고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중립 유지해주시고, 자, 고통스러울 때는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어주세요. 허벅지 앞쪽이 너무너무 잘 늘어나고 있어요. 다시 반대. 다시 자세 준비하시고 쭉 늘려주세요. 의자에 가볍게 손 대는 거 잊지 않으셨죠? 너무 좋아요 지금. 자, 허벅지 앞쪽 너무 잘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늘어나면 정말 유연하겠죠? 아주 좋아요. 자, 다시 반대 마지막. 자, 마찬가지로 고통스러울 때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크게 뱉어주세요. 쭉쭉 늘어나고 있어요. 자, 너무너무 잘 늘어나고 있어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자, 수고하셨어요. 통나무 구르기입니다. 만세하고 누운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팔과 다리를 들어서 통으로 굴러주면 됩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다시 팔과 다리를 들어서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와주면 돼요. 동작을 할 때 넘어갈 때 철푸덕 거리면 안 되고 반동을 이용해서 돌아오면 안 됩니다. 자, 또한 넘어갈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양쪽 다섯 번씩 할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넘어갔다가 자연스럽게 돌아오고 다시 넘어갔다가 자연스럽게 돌아오고. 자, 이때 허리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몸이 철푸덕거릴수록 층간소음도 유발되며 내 몸의 근육들이 제대로 일을 하고 있지 않은 거니 최대한 살포시 시행해 주세요. 층간소음도 예방하고 내 몸도 건강해지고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겠죠. 자, 최대한 자연스럽게 굴렀다가 다시 굴러가고. 자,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 허리 꺾이지 않게 다시 갔다가 넘어가고 다시 돌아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한 다리 서기 운동입니다. 오른발을 후방으로 들어주며 양팔을 벌린 상태로 상체를 숙였다가 시작 자세로 돌아오면 됩니다. 잘못된 자세로는 동작을 할 때 고개가 숙여지지 않도록 해주시며 또한 무릎이 과도하게 구부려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양쪽 다섯 번 시행하겠습니다. 동작 시 허리에 힘이 들어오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자, 상체와 하체는 최대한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해 주시면 돼요. 균형 유지 잘 해주시고, 자, 발을 잘 눌러서 하체 힘으로 잘 버텨주시면 됩니다. 균형을 잘 잡을수록 우아함이 증가되어 이 자세는 최대한 우아하게 하는 분들이 잘하는 거예요. 자, 한 마리 새가 되듯이 아니면 호수에 한 마리 백조가 되듯이 쭉 내려가셨다가 다리 누르는 힘 느끼시면서 올라오고 다시 내려갔다가, 자, 넘어지지 않게 주의. 자, 좋아요. 사이드 스텝 시작하겠습니다. 선자세에서 오른쪽으로 이동 후 땅을 짚고 왼쪽으로 이동 후 다시 땅을 짚어주세요. 손은 이렇게 교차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동작 시 이렇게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자, 예행 연습 한번 하시고, 자, 삼십 초씩 십오 초 쉬고 사 세트 시작! 쭉 허리가 아닌 골반이 접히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 펴지는 추진력을 이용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허벅지와 엉덩이에 힘을 느껴주세요. 자, 손은 교차로 계속 터치해 주세요. 한 손만 하면 너무 재미가 없겠죠. 교차로 쭉, 쭉 앉았다가 일어나고, 자, 십오 초 동안 쉴게요. 자, 다리 충분히 풀어주시고 몸도 충분히 풀어주세요. 자, 삼 세트 남았네요. 이제 삼 세트 남았어요. 자, 다시. 자, 이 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좌우로 계속 왔다 갔다 해주세요. 자, 호흡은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온 후 뱉으면서 이동. 자, 무릎에 추진력 잃진 않으셨죠? 아직은 쌩쌩할 거예요. 쭉 이동, 이동, 이동. 팔 짚는 게 점점 느려지는 건 아니죠?
나다 생각하신 분들은 계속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 주세요. 십오 초 쉬고. 자, 몸 좀 충분히 풀어주세요. 심호흡 크게 하시고 크게 들이마셨다 후 두 번 남았습니다. 아, 얼마 안 남았네요 또. 자, 시작! 쭉 이동 이동. 자, 사뿐히 이동할수록 층간소음은 줄어들고 내 몸의 지방은 활활 타고 있습니다. 자, 줄일 건 줄이고 늘릴 건 늘리는 정말 기능적인 운동이에요. 자, 쿵쿵 된다면은 정말 정반대 현상이 나타나서 이웃 간에 불화가 생기겠죠. 그러지 않도록 잘 지켜주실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십오 초 쉴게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좌절하지 마시고. 자, 화이팅 또 한번 외쳐주세요. 자, 크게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심호흡 다시 하시고 시작! 이동! 이동! 자, 허리 숙여지시는 분 없죠? 허리 숙여지면 안 돼요. 자, 손은 이렇게 사이드로 해줘도 돼요. 허리 숙여지면 안 돼요, 진짜. 엉덩이랑 허벅지 힘 최대한 느끼시면서 무릎의 추진력 이용. 점프, 점프, 점프. 끝나갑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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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수고하셨습니다. 푸시업 터치 시작하겠습니다. 푸시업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자, 엉덩이를 살짝 올리면서 왼손으로 오른발, 오른손으로 왼발 터치해주세요. 삼십 초 후 십오 초 쉴게요. 시작! 쭉쭉. 자, 발 터치 잊으시면 안 돼요. 손으로 쭉쭉 터치해주시고, 자, 지금쯤 복부와 엉덩이 쪽에 힘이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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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아, 다 돼갑니다. 아주 좋아요. 쭉쭉. 터치, 터치, 터치. 자, 쉬고. 십오 초 쉬고. 자, 사 세트 할 거예요. 이제 한 세트 했습니다. 쉬는 동안 옷 좀 정리해 주시고, 머리도 한번 만지고, 자, 몸 좀 충분히 풀어주세요.
다시 준비하시고 시작. 쭉, 쭉. 지지하는 손은 최대한 바닥을 밀어주면서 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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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자, 복근이랑 엉덩이 쪽에 자극을 최대한 느껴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할 때 어깨 으쓱하면 안 돼요. 고개 너무 안 숙여지고 쭉. 또 끝나가네요 벌써. 터치, 터치. 자, 십오 초 쉬고 다시 옷 좀 정리하고, 자, 몸 좀 더 풀어주시고, 자, 화이팅 한번 외치시고, 자, 다시 화이팅 있게 시작! 삼 세트. 자, 이제 복근이랑 엉덩이가 슬슬 불이 탈 거예요. 여기서 식어가면 안 되겠죠? 그 불을 계속 태워주세요. 손으로 바닥 충분히 눌러주고, 자, 허리 꺾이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 어깨 으쓱이지 않도록 해주시고, 계속 터치, 터치, 터치. 자, 십오 초 쉬고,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다시 옷 좀 정리하고 몸 좀 충분히 풀어주고 심호흡 해주시고, 자, 다시 화이팅 하면서, 자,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시작! 쭉, 쭉, 쭉. 자, 발 안 닿는 분 없죠 지금? 충분히 다 터치하고 있죠? 어우, 좋아요. 엉덩이랑 배에 자극이 안 오신 분들은 터치 제대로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손이 이제 안 보여야 돼요. 조금씩. 아, 근데 마지막이라고 조금씩 보이네요. 최대한 안 보이게, 손 안 보이도록 어깨 으쓱하지 말고. 수고하셨습니다. 크로스발 터치 시작하겠습니다. 선자세에서 오른발로 왼손을 터치해주세요. 그 다음 반대쪽 시행해주시고, 자, 억지로 터치하려다가 허리가 숙여지면 안 돼요. 터치를 안 해도 되니 허리가 숙여지지 않게만 주의해주세요. 삼십 초 하고 십오 초 쉬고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시작! 다리 쭉쭉 펴면서 손도 쭉 펴고, 자, 자연스럽게 방향 한번 바꿔주시고, 아주 좋아요. 자, 마찬가지로 복근에 엄청나게 자극이 들어올 거예요. 이제 자, 최대한 힘차게 걷는 느낌으로 쭉쭉 쭉쭉 다리 쭉 뻗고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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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터치. 자, 십오 초 쉴게요. 쉬는 동안 너무 축 처져 있지 말고, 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 코로 뱉어주고 호흡 좀 해주시고 다시 준비하고 시작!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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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힘들다고 손을 너무 내려치면 안 돼요. 자, 사뿐하게 터치해, 사뿐하게. 지금 허리 숙여지시는 분 없죠? 허리 꼿꼿이 유지하고 척추 중립. 쭉, 쭉, 쭉. 자, 복근에 힘이 계속 들어오실 거예요. 자, 십오 초 쉴게요. 자, 처지지 말고 두 번 남았어요. 두 번. 자, 일 분밖에 안 남았네. 일 분만 하면 돼요. 일 분만. 다리 좀 충분히 풀어주고 시작! 쭉, 쭉. 터치, 터치, 터치. 자, 힘든 분들은 이렇게 무릎을 터치해줘도 되고 만세한 상태에서 무릎만 이렇게 들어주셔도 돼요. 자, 춤추듯이. 그렇다고 너무 리듬을 타지 마시고 동작을 지키면서 <laughs> 리듬을 타주세요. 흥겨운 음악에 맞춰서 터치, 터치. 복근에 자극이 오고 있죠. 십오 초 쉴게요. 마지막. 다리 충분히 털고. 자, 크게 화이팅 한번 하세요. 화이팅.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자, 화이팅 하시고 시작! 쭉, 쭉, 터치, 터치. 복근에 힘이 엄청 들어오죠. 힘든 분들 다시 만세로 무릎 찍고 찍고 찍고. 자, 근데 안 힘들어서 다 이렇게 발로 손을 터치하고 있겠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손 너무 힘없게 치지 마시고 허리 안 숙여지게 계속 주의하시고. 자, 끝을 향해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쿨 다운 운동 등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끝이 났네요. 네발기기 자세에서 시작해 주시고 발은 구부려도 되고 펴도 됩니다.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빼주시고 오른손을 왼손 밑으로 쭉 뻗어준 다음 올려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잘못된 자세로는 엉덩이를 빼지 않고 하면 느낌을 잘 못 받으세요. 이거 주의해 주시면서 열 개씩 양쪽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 팔을 뻗을 때 몸통이 돌아가도록 길게 뻗고, 자, 밑으로 뻗을 때는 팔 가쪽이 늘어난다는 느낌 집중해주고, 올릴 때 등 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해주세요. 쭉 내려갔다 올라오고. 자, 오늘 또 운동하느라 고생한 나의 등에게 자그마한 스트레칭 선물 하나 해주시면 돼요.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내려갔다 올라오고. 자, 이제 반대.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자, 짚는 손은 마찬가지로 바닥을 계속 밀어주시고, 자, 호흡은 팔 밑으로 쭉 내릴 때 들이마시고, 등 올릴 때 후, 다시 후. 자, 고생한 나의 등을 계속 토닥토닥 달래주세요. 힘들었을 나의 등아, 오늘 또 고생했고 내 살을 빼게 해줘서 너무 고맙다. 자, 속마음에 있는 말 한마디씩 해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쿨 다운 운동 브레첼 시작하겠습니다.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 구십 도 교차한 다음 왼쪽 다리를 쭉 펴주시고, 그 다음 몸통을 왼쪽으로 돌린 후 팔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몸통을 숙여주세요. 내려가서 십오 초 유지 후 일어나주세요. 양쪽 두 번 시행하겠습니다. 자, 상체 쪽에도 스트레칭이란 선물을 해줬으니 하체 쪽에도 마지막에 스트레칭 선물을 해줘야겠죠. 반대로, 자, 다시 쭉 내려가 주시고, 자, 몸통을 숙일 때 어깨가 으쓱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일어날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마찬가지로 주의해 주세요. 고관절 주변에 늘어난 느낌 집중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다시 반대.
자, 고생했을 나의 고관절아, 오늘 또 고마웠다. 자, 이제 늘려줄게. 쭉 내려가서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다가 뱉어주시고, 괴로울 땐 계속 이렇게 해주세요. 자, 다시 반대. 다리 펴고. 자, 마지막이라고 힘들다고 들어 누우면 안 돼요. 몸통을 숙이는 거지 들어 눕는 건 아닙니다. 자, 이제 진짜 끝나가네요. 다 끝났어요, 이제. 오늘 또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